가장 어두운 밤에 남겨진 숨. 오늘의 이야기는 별빛이 거의 보이지 않던 깊은 밤에서 시작되었습니다. 그 길가의 커다란 바위 위에 한 청년이 혼자 앉아 있었습니다. 그의 이름은 니라였습니다. 니라는 오랫동안 이유를 설명하기 어려운 깊은 무기력 속에서 하루하루를 버티고 있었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또 하루를 견뎌야 한다는 생각만으로도 가슴이 무겁게 내려앉았습니다. 사람들 속에 있어도 그는 자주 혼자라는 느낌에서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그날 밤 니라는 더 이상 방 안에 머물 수 없다고 느꼈습니다. 그는 말없이 집을 나와 숲길 쪽으로 발을 옮겼습니다. 결국 그는 길가 바위 위에 걸터 앉아 어두운 숲과 하늘을 멍하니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살아가는 일이 너무 벅차다고 그는 마음속으로 중얼거렸습니다. 그때 멀리서 작은 등불 하나가 흔들리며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부처님과 제자들이 유행의 길을 걷다가 숲가를 지나고 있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그의 곁에서 걸음을 멈추고 한동안 말없이 바라보고 계셨습니다. 니라는 누군가가 다가온 것을 느꼈지만 자리를 피할 힘조차 나지 않았습니다. 부처님은 같은 바위 위에 조용히 앉아 밤하늘을 함께 올려다보았습니다. 두 사람 사이에는 한동안 아무 말도 없는 침묵이 흐르고 있었습니다. 잠시 뒤 부드러운 목소리가 밤 공기 속에서 조용히 울렸습니다. 젊은이여. 오늘 이 밤에 그대의 마음은 어디까지 내려가 있느냐? 니라는 입술을 꼭 다문 채 한참이나 망설였습니다. 이 말을 하지 않으면 다시는 아무에게도 꺼내지 못할 것 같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마침내 그는 거의 들리지 않을 만큼 낮은 목소리로 속마음을 내놓았습니다. 하루를 버티는 일이 너무 힘이 듭니다. 저는 점점 작아지는 사람처럼 느껴지고 아무 데에도 쓸모없는 존재인 것 같습니다. 말이 입술을 떠나자 그의 어깨가 작게 떨렸습니다. 부끄러움과 두려움이 뒤섞였지만 말로 꺼내고 나니 가슴 한쪽이 아주 조금 풀어지는 듯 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그 떨림을 멈추게 하려 하지 않고 그대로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그대의 마음이 여기까지 어두워졌다는 것을 이제야 알게 되었구나. 여기까지 걸어오는 동안 얼마나 지치고 힘들었을지 느껴지는구나. 니라는 고개를 깊이 숙인 채 눈을 감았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발치에 놓인 조약돌 하나를 집어 손바닥 위에 올려두었습니다. 이 작은 돌을 한번 보아라. 조약돌은 비와 바람을 오래 맞은 탓에 모서리가 둥글게 닳아 있었습니다. 이 돌은 흙 속에서 수없이 밟히고 부딪히며 여기까지 흘러왔을 것이다. 지금 그대의 마음도 이와 같아서 이미 너무 많이 부딪히고 닳아 더는 버티기 어렵다고 느끼는구나. 니라는 돌을 바라보다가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동안 자신이 지나온 날들이 떠올랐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조약돌을 손가락 사이에 굴리다가 니라의 손바닥 위에 살며시 옮겨 놓았습니다. 지금 이 돌은 누구의 손에 있는가? 제 손에 있습니다. 그대가 이 돌을 쥐고 있는 동안 이 돌은 세상에서 하나뿐인 자리를 얻는다. 그대도 누군가의 마음속에서는 이 돌처럼 오직 하나뿐인 자리를 지니고 있다. 니라는 떠나온 가족과 오랫동안 연락하지 못했던 친구들의 얼굴을 떠올렸습니다.
부처님의 시선은 잠시 하늘로 향했습니다. 짙은 어둠 사이로 아주 작은 별빛이 겨우 하나둘 모습을 드러내고 있었습니다. 지금 그대의 눈에는 앞이 잘 보이지 않을 것이다. 그러나 보이지 않는 동안에도 별은 사라지지 않고 제자리를 지키고 있다. 그대 안에 있는 빛도 지금은 가려져 있을 뿐 완전히 꺼진 것은 아니다. 니라는 그 말을 들으며 가슴께에 살며시 손을 올렸습니다. 그리고 조심스럽게 숨을 들이마셨다가 천천히 내쉬었습니다. 부처님은 그의 손짓을 바라보며 조용히 입을 열었습니다. 삶 전체를 한 번에 견디려고 하지 말고 오늘 밤 단 한 번의 숨만 함께 지켜보자. 들어오는 숨 하나와 나가는 숨 하나가 어디에서 시작되어 어디로 사라지는지 바라보아라. 내일도 그 다음도 생각하지 말고 이 한 번의 숨을 끝까지 지켜보는 것만 오늘 그대의 일로 삼아라. 니라는 눈을 감은 채 숨이 코끝과 가슴을 지나 배까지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오는 길을 따라가 보았습니다. 머릿속에는 여전히 여러 생각이 스쳐 지나갔지만 그때마다 숨으로 다시 돌아오려고 애썼습니다. 고통이 모두 사라진 것은 아니었지만 마음이 완전히 무너져 내리기만 하던 흐름이 잠시 멈춘 듯 했습니다. 잠시 뒤 부처님의 목소리가 다시 들려왔습니다. 니라여, 그대는 오늘 이 자리에서 자신의 고통을 숨기지 않고 처음으로 내보였다. 이미 그 한 걸음을 내디뎠으니 이제는 혼자서 끝까지 버티려 하지 말고 도움을 구할 사람을 한 사람 떠올려 보아라. 지금 그대를 아끼는 이들에게 다가가는 일은 짐을 더 얻는 것이 아니라 그 짐을 함께 나누는 일이다. 니라는 떠오르는 얼굴들을 하나둘 떠올리며 조용히 숨을 골랐습니다. 저는 제가 얼마나 지쳐 있는지 솔직하게 말해볼 사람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니라는 그렇게 말하며 손바닥 안에 조약돌을 한 번 더 꼭 쥐어보았습니다. 부처님께서는 그 모습을 조용히 바라보고 계셨습니다. 오늘 이 밤을 온전히 버텨내는 것만으로도 그대와 인연을 맺은 많은 이들의 세상은 조금 더 넓어질 것이다. 어느새 동쪽 하늘이 아주 조금 밝아지기 시작했습니다. 니라는 천천히 자리에서 일어나 마을 쪽으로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가슴은 여전히 무거웠지만 완전히 혼자인 것만 같지는 않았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이제 조용히 가슴 한켠에 내려놓겠습니다. 혹시 당신의 마음에도 더 이상 앞이 보이지 않는 밤이 찾아와 있다면 지금 이 한 번의 숨부터 함께 지켜보자고 자신에게 살며시 말해보셔도 좋겠습니다. 그리고 아주 조금이라도 숨 쉴 여유가 생긴다면 당신의 마음을 들어줄 수 있는 사람을 떠올려 보시고 그 이름을 마음속에서 조용히 불러보시길 바랍니다. 당신이 오늘 이 밤을 견디는 것만으로도 이미 누군가의 삶과 마음에 이어진 소중한 숨 하나가 더해지고 있음을 떠올리시며 부드러운 쉼을 맞이하시길 바랍니다.